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구의 불장난입니다. 오늘도 신촌입니다. 왜 이렇게 신촌을 자주 오냐고요? 그것은 제 입맛에 딱 맞는 맛집들이 속속들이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그중 하나를 오늘 풀어볼 건데요. 정육면체, 가구점이나 인테리어점 아닙니다. 신촌역 1번 출구 현대백화점 뒷골목에 있습니다. 앞장서는 이슬량 앞으로 저기 가게 외관이 보이는데요. 벌써 대기줄이 늘어서 있습니다. 정이 넘치는 고기와 면의 모습, 정육면체. 그렇습니다. 오늘 메뉴는 탄탄면입니다. 금산제면소와 더불어 제가 인정하는 몇 안 되는 탄탄면 맛집 중 하나입니다. 블루리본과 미쉐린도 인정한 맛집이고요. 종류는 크게 국물 탄탄면과 비빔 탄탄면, 사이드 유린기가 있습니다. 하나씩 먹어보면 적절하겠네요. 물론 토핑을 추가할 수 있으니 마음껏 추가하시면 됩니다. 오픈형 주방으로서 위생과 청결은 보장되었다고 볼 수 있고요. 후추와 식초, 고추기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적혀있는 꿀팁 보시고 기호에 따라 쳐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유자청에 절인 단무지, 제가 좋아하는 반찬이고요. 짜샤이 스타일이 오이소박이입니다. 첫 번째 깨부수면에 항정살 추가한 메뉴가 나왔습니다. 걸쭉한 참깨소스에 고추 양념장을 얹은 비빔 탄탄면. 고소함에 고소함을 더했다. 참깨랑 땅콩 추가요. 비빔면은 비빌 때가 제일 흥분되고 설렙니다. 고소한 향이 기대감을 자극하네요. 이건 사이드로 시킨 유린기. 탄탄면 기본 토핑으로 올라가 있긴 하지만 모자랄 수 있을까봐 추가로 시켜봤습니다. 그 사이에 홍탄탄면이 나왔네요. 진한 돼지고기 육수에 매콤한 양념이 특징입니다. 후추를 아주 속속들이 뿌려주셨네요. 오히려 좋아. 정육면체 3종 세트. 침 넘어가네요. 유린기 튀김옷에 닭가슴살도 아주 속속들이 들어차 있습니다. 다이어트 걱정하시는 분들 부담없이 드셔도 될 것 같고요. 맛도 군더더기 없이 깔끔합니다. 대망의 비빔 탄탄면. 탄수화물인데 맛이 없다? 그건 쓰레기입니다. 근데 맛있는 탄수화물에 참깨 소스를 더했다? 죽음입니다.
그리고 이 항정살 토핑 무조건 추가하십시오. 탄탄면이랑 뗄래야 뗄 수 없는 아주 그냥 찰떡궁합입니다. 다소 퍽퍽할 수 있는 참깨 소스에 촉촉함을 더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국물 탄탄면인 홍탄. 약간 얇은 중면을 쓰고 있네요. 국물은 진하고 매콤한데 땅콩향이 약간 느껴지는 그 탄탄면 정석의 맛 그대로고요. 맛의 변화를 위해 고추기름을 뿌려서 먹어보겠습니다. 자극적이니까 조금만. 잘 안 나오... 화끈하게 먹어봅시다. 실제로 맛도 화끈했습니다. 이번엔 흑식초 차례. 개인적으로 고추기름은 아주 개취였는데요. 요놈은 조금 애매했습니다. 그 특유의 향 때문에 약간 호불호 갈릴 맛입니다. 그 다음은 다 아시는 후추. 매콤하게 드시고 싶은 분들은 추가하세요. 토핑으로 올라간 계란도 아주 반숙으로 잘 삶아졌네요. 그렇다면 터트리는 게 인지상정이지요. 침샘을 자극하는 비주얼입니다. 식감도 아주 부드러웠고요. 살짝 3인분 느낌이었지만 오늘도 남김없이 클리어. 잘 먹었습니다. 신촌 주민들 사이 아름아름 맛집에서 이제 미쉐린 맛집이 되었네요. 동네 맛집이 널리 알려져서 이제 줄 서는 맛집이 된 건 아쉽지만 맛있는 건 널리 공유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